A가 영 또는 양수이고 B가 음수이면 루트 B분의 루트 A라고 하는 것은 순허수분의 실수가 되죠. 이를 허수 단위 i로 다음과 같이 표현할 수 있고 분모의 유리화를 통해서 i제곱이 마이너스 일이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부호가 나타나는 순허수가 됩니다. 허수 단위 i를 근호 안으로 집어넣은 다음 정리하면 다음과 같이 마이너스 루트 b분의 a로 가장 간단한 식의 모양이 나타나게 되겠죠. 정리하면 실수를 순허수로 나누게 되면 다음과 같이 음수 마이너스 일이 나타나게 됩니다. 실수를 순허수로 나누었을 때 허수 단위 i로 표현하고 분모의 유리화를 했을 때 i제곱이 마이너스 일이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오분의 루트 삼십오 i가 됩니다. 다음과 같이 정리된 규칙에 따라 실수를 순허수로 나누게 되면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오분의 칠, 그래서 마이너스 부호가 붙는 순허수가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오분의 루트 삼십오 i가 됩니다.